친한 친구에서 동원 오빠로 정동원이 모든 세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이유. 정동원이라는 이름은 이제 단순한 아이돌이나 가수를 넘어 전 세대에 걸쳐 사랑받는 동원 오빠라는 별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팬들은 나이와 상관없이 그를 진정으로 아끼고 있으며 이런 현상은 요즘 한국 가요계에서도 쉽게 찾아보기 어려운 현상입니다. 많은 청년 스타들이 대중의 주목을 받고 있지만 정동원의 경우는 그저 젊은 팬들에게 인기를 끄는 것을 넘어 십 대부터 육십 대 이상까지 폭넓은 팬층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독특합니다. 그렇다면 정동원이 어떻게 동원 오빠라는 별칭으로 불리게 되었으며 세대를 초월하여 다양한 연령층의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게 되었는지 그 특별한 매력과 성장 과정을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 일. 어린 나이에도 깊이 있는 감성으로 대중을 사로잡다. 정동원은 데뷔 초부터 나이에 비해 성숙한 감성과 진지한 음악적 태도를 보여주며 대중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는 십 대의 풋풋함을 지니고 있으면서도 음악을 통해 깊이 있는 감정을 전달하는 능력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특히 트로트를 비롯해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소화하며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에서는 단순히 음을 맞추는 것을 넘어 각 곡에 담긴 감정을 진심으로 표현하려는 노력이 느껴집니다. 이는 그가 단순한 가수에 그치지 않고 아티스트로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발라드와 같은 감성적인 장르에서 그의 노래는 더욱 빛을 발합니다. 그의 애절한 목소리는 나이에 비해 깊고 성숙한 감정을 전달하며 팬들에게는 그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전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 진정성과 소통으로 팬들과 친밀한 유대감을 형성하다. 정동원의 또 다른 매력은 그의 꾸밈없는 진정성에 있습니다. 그는 방송에서나 인터뷰에서도 항상 솔직하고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과 소통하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입니다. 에스엔에스나 팬미팅 등을 통해 팬들에게 자신의 진심을 표현하고 있으며 그가 팬들에게 전하는 감사의 마음은 팬들에게 진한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가 팬들과 자주 소통하고 팬들의 의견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모습은 그가 단순한 스타가 아닌 친근한 오빠나 친구처럼 느껴지게 만듭니다. 이러한 모습 덕분에 팬들은 그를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동원 오빠로 여기며 특별한 유대감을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팬들 또한 그를 친구나 오빠처럼 대하며 그와의 관계를 더욱 소중히 여기고 있습니다. 삼. 다양한 음악적 도전과 장르 확장으로 폭넓은 팬층을 확보하다.
정동원은 트로트 가수로 데뷔했지만 트로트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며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케이팝 아이돌 조연인 제이디로 변신하며 젊은 세대와도 호흡을 맞추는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가 단순히 한 장르에 머물지 않고 여러 장르에 도전하는 모습은 팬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고 그의 성장과 도전에 많은 이들이 큰 기대를 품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일본에서도 활동을 시작하며 글로벌 팬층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일본어로 녹음한 곡 사백오와 리메이크 싱글 Take Responsibility를 통해 일본 팬들에게도 사랑받기 시작했으며 그의 음악적 변신과 다양성은 일본에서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장르와 해외 활동을 통해 정동원은 점점 더 다채로운 매력을 보여주며 팬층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사. 예능에서 보여주는 자연스러운 매력과 인간미. 정동원은 가수로서의 활동 외에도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다양한 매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출연한 예능 프로그램 국가수 기도시즈에서는 막내 역할로 출연하며 그의 귀여운 면모와 예능감이 돋보였습니다. 정동원은 시골 생활에서 다양한 도전과 미션을 통해 진솔한 매력을 발휘했고 팀원들에게도 큰 활기를 불어넣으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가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주는 자연스러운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과 감동을 주었고 그의 인간미가 더욱 돋보였습니다. 특히 꾸밈없는 태도와 솔직한 성격 덕분에 많은 이들이 그를 가까운 친구나 동생처럼 느끼며 그에게 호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모습 덕분에 정동원은 예능에서도 동원 오빠라는 친근한 이미지로 팬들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가고 있습니다. 오. 깊은 감성으로 가득한 무대, 전 세대가 공감하는 음악적 감동. 정동원의 무대는 나이에 걸맞지 않은 깊은 감성과 몰입도로 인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음을 맞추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자신만의 감성을 담아내려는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특히 발라드나 트로트 같은 감성적인 곡에서 그는 자신이 경험하지 못한 감정일지라도 공감하려는 노력이 느껴집니다. 팬들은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진심에 감동하며 그와 함께 감정을 공유하는 듯한 기분을 느낍니다. 정동원의 이러한 음악적 감동은 특정 연령대에 국한되지 않고 모든 세대가 공감할 수 있다는 점에서 특별합니다. 그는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깊은 감성과 표현력을 지니고 있으며 그의 노래는 듣는 이들에게 위로와 힐링을 선사합니다. 이는 그가 전 세대의 팬들에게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육. 동원 오빠라는 별명이 의미하는 팬들과의 친밀한 유대감.
정동원은 팬들 사이에서 동원 오빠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별명은 그가 단순히 팬들에게 사랑받는 연예인 이상의 존재임을 상징합니다. 그는 팬들에게 자신의 진심을 솔직하게 표현하며 팬들은 그를 가족처럼 여기는 특별한 관계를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친밀한 유대감은 그가 팬들과 소통을 소중히 여기고 팬들에 대한 감사를 항상 표현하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는 팬들과의 관계를 진정성 있게 다루며 팬들이 느끼는 감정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 팬들에게 삶의 동반자로 여겨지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칠. 음악적 성장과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 정동원은 아직 성장 중인 아티스트이며 앞으로 보여줄 그의 음악적 도전에 대한 기대는 큽니다. 그는 이미 여러 무대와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의 능력을 증명해왔으며 앞으로도 다양한 시도와 성장을 통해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확고히 해나갈 것입니다. 팬들은 그의 성장 과정을 함께하며 그가 전하는 감동과 진심을 언제나 응원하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트로트를 기반으로 활동을 시작했지만 이제는 트로트를 넘어 발라드, 팝, 국악 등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며 자신만의 독보적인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는 더욱 다양한 음악적 시도와 변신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만의 특별한 유대감을 유지할 것입니다. 정동원은 진정성 있는 소통과 깊이 있는 감성, 음악적 도전을 통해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가 보여주는 따뜻한 마음과 진심 어린 태도는 그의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만들고 있으며 이러한 그의 진정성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